축하드립니다. 두루와이.
와.
기가 막히게 끓이네.
저 정말 궁금해요.
아, 핀셋 이거.
저게 이게 되나 그래?
저기
진짜 한번 써보고 싶어요.
나 진짜 무서워.
이거 처음 하신 거잖아요.
이거를 아마 핀셋은 내가 유튜브에서 아마 처음 했는데 이게 원래 셰프님들이 이거 플레이팅 할 때 이쁘게 할 때 쓰는 건데 나는 이렇게
네. 야. 준수야, 파김치 먹어봐. 너 먼저 먹어봐. 널 위해 담갔대.
그러니까
이 표정이야, 이 표정.
빨리 먹어야지 이거. 막 해갖고 막 집어 제껴갖고
한 입에 들어가요?
아이 뭐 밀어 넣는 거지.
아 뜨거. 형 그냥 하나씩 하면 안 돼요? 굳이 그렇게 많이? 아니다, 먹방은 하는 거는 어쩔 수 없구나.
아 근데
잡아 돌려서.
진짜 맛있다. 와.
이거 진짜 내가 담근 거지.
네.
와, 봤잖아, 그지?
네, 봤어.
별거 안 넣잖아, 그지?
와. 맛있다.
이거 파김치 누가 하시는 거예요? 아니 원래 파김치 먹으면 원래 좀 맵잖아, 싸고.
어.
근데 그런 게 전혀 없는데?
알싸하고 아, 이게 라면이랑 같이 먹으니까.
달아.
아, 근데 너무 좀 야구할 때 그 방송으로 볼 때 이제 중계 방송 볼 때는 진짜 와 저기 가운데로 날아가면 다 잡히겠다 이런 느낌이 나는데 여기서 보니까 너무 귀엽다. 왜 이렇게 귀여워?
형님들 앞에서 기를 못 끼겠습니다.
아, 뭐.
아,
근데 진짜 이렇게 대선배들이 이렇게 편하게 해주고 나 처음 봤네 진짜.
야.
민아, 옆으로 좀 비켜줘. 날개 팩에 좀 비켜줘.
저 먹고 들어올게요. 다음 펼쳐봐.
야, 혼자.
펼쳐봐. 다 편집하고 단독이다 오늘 둘이.
아, 일로 와봐. 와, 근데 프로 몇 년 차에 벌써 우승을 한 거야?
저도 지금 사실 저는 우승한지 잘 모르겠어요.
아, 아직도 실감이 안 된다. 아, 근데 우승 진짜 진짜 어려운 거잖아.
그러니까 제가 이게
우승 진짜 어려운 거잖아.
18년도 때 저희
<laughs> 그러면 내 영상 처음 접한 거, 처음 이 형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지?
대학교 때요. 비 오는 날 비빔국수,
아 지금 하고 있잖아 단독으로.
박박하지?
예, 거기다 비벼서 먹는 거.
두드려 깨서. 아, 그거 먹는 거.
예, 약간 신기해서 보다가 점점 더 약간 스케일도 커지고 더 맛있게 드시고 하니까 야, 나 나중에 저렇게 살아.
아, 신기해서 보다가. <laughs> 아, 그런 거.
네.
2차, 이제 2차?
네.
그러면 이제 평소에 술을 먹으면 혼술들을 많이 하는 편인지 이게 좀 궁금하긴 하네.
혼술은 많이 없고 술은 거의 뭐 반주든 선수들이랑 아니면 직원들이랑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저는.
저는 원래 마셨었는데 여기 프로 입단하면서 좀 이제 시즌 때는 술을 안 마시려고 하는, 예, 마셔도 이렇게 끝나고 좀 몰아서 마시는.
아. 이번에는 와인 부부가 이제 그러면 전용 와인잔이 있는데 깨졌어요.
허렁 허렁.
허렁 허렁 하는 거 이게 누가 보면 꽃병 같은 그런 느낌으로.
내가 짐승이 아니고 여기 짐승인 것 같은데.
근데 내가 짐승이라는 말 너무 좋아하는 게, 아, 사람들이 뭐 동물적인 감각이라는데 난 짐승적인 감각이 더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부터 바꿨어요. 이제 이번에 이제 MVP도 했고 짐승적인 감각. 와인 뭐 와인 먹는 법 있나? 이렇게 뭐 맛있게 먹으면 되지.
나무 젓가락 끼워서
아, 근데 내가 저기 랜더스 팀에 경기장 찾아가는 것도 있는데 다른 거 뭔가 할 수 있는 거 뭐 없을까?
팬 되게 많으시잖아요. 구독자도 많으시고. 그러면 미리 공지를 하시고 어느 한 일정 경기에 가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
그러면 바베큐존 통으로 다 할 수 있나? 우리 정모를 거사하면 안 되나? 대신 랜더스 팬분에 한해서, 유튜브들에 한해서.
너 안 된다고 할 거면 가. 너 차 없지? 걸어가.
키가 엄청 많은 자리여가지고.
아, 알겠는데 가라니까. 가.
아, 근데 궁금한 것도 내가 이거 야구 팬으로서 궁금한 거. 투수조, 뭐 야수조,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눠서 훈련을 하잖아요.
네.
약간 좀 서로 뭐 이렇게 약간 좀 덜 친하고 친하고 이런 것도 있나요? 이게?
같이 마주칠 시간이 없다 뿐이지 뭐 덜 친하고 안 친하고 그런 건 없네요. 뭐 야수도 마찬가지예요. 같이 운동을 하면서도 솔직히 대화 한마디 안 하고 그냥 운동만 하고 돌아와서 하는 그런 겁니다.
아, 할 수도 있고.
어.
켜자마자 최지훈 선수 많이 좀 드세요. 아, 내가 맨날
예?
얘 지금 토마호크 하나 다 뜯었.
최지훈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아, 진짜 많이 먹어.
지훈이는 진짜 많이 먹어요.
제가 이게 살이 빠지는 거에 약간 좀 스트레스가 있어가지고 먹는 거를 올해도 그래서 진짜 안 들어가는데 저는 원래 억지로 안 먹는데 억지로라도 먹는 그런 스타일.
살이 많이 안 찌는 체질이구나.
예.
부럽다. 난 조금만 먹으면 난 진짜 막
그리고 뭐
그나마 술을 먹으니까 술을 많이 먹으니까.
형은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나이가 그래요 일단.
몇 개월 차이 난다고. <laughs>
아, 이제는 몇 개월, 이제는 몇 개월, 아, 이제는 몇 개월 차이 난다고.
아까는 뭐 몇 개월 차이 난다고 형이라고 부르라고 굳이 그렇게 형이라고 부르라고 몇 개월 차이 안 난다니까.
자, 이 와중에 우리 임상호님 랜더스 팬인 것 같아요. 우리 선수분들 너무 오래 고생하셨다고. 이번 시즌 너무 고생했대요.
고맙습니다.
네. 자, 자시죠. 자, 두루와이.
뭐 청라돔 생길 때까지가 많고
아, 니몰라요? 아, 네.
많네요. 아, 커뮤니티에 셀카 찍어서 올려달라고요? 커뮤니티에 뭐 있어요? 그 랜더스 커뮤니티 있나요?
<laughs> 먹을 때마다 그렇지.
아니, 야, 너도 참 타이밍 기가 막힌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진짜 아무 말도 없이 있네. 나 진짜 나의 자그마한 소망. 이렇게 네 분과 시간이 다 맞을 수는 없겠지만 경기하기 한참 전에 몇 시간 전에 갈 테니까 저하고 밥을 먹든지 아니면 커피를 한 잔 먹.
커피 말고 술 드시죠. <laughs> 아 진짜 얘기 진짜 너무 웃기다. 개도 개소리 하지 말라고 진짜로.
아니 게임 전에 어떻게
경기 끝나고 술.
아 게임 전에.
봐. 게임 전에.
게임 전에. 게임 보시고 끝나고 술 드시면 되죠.
아, 게임 끝나고 그러면
술 드시면.
아까.
근데 자꾸 강민이 형 어디 갔냐고 하는데 강민이 형 조금 쉬러 가셨습니다. 저희가 방송이 12시부터 했거든요. 방송이 12시부터 했는데
아, 그렇네. 이걸
지훈 선수 얼굴 좀 보여달라고.
아니 근데 저는 이게 이게 저는 다 보거든요.
그러니까 저는
지금 이게 올라온 거 너무 재밌어요.
근데 이게
하나하나 보는 게 너무 신기해요.
아, 채팅 재밌다. 신기한 게 많이 이렇게 읽어주면 더 좋아한다니까.
이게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이게 핸드폰으로만 보던 거를 저는 이게 지금 나오면서 이렇게 읽고 있으니까.
아, 뭐 내년 시즌 뭐 당연히 뭐 목표는 뭐 당연히 뭐
태곤아. 아니 뭐, 저는 뭐 미국에서 운동할 때도 저는 개인적인 목표는 없었어요.
목표 뭐예요?
항상 팀 우승이고 그런 개인적인 성적보다는 무조건 팀 우승이고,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처음 느껴보는 우승을 하다 보니 우승한 사람한테 내년 목표라고 물어보면, 목표 뭐냐 물어보면 당연히 우승이죠.
아, 팀 우승.
이 자리를 지키는 게 우리의 목표고, 그리고 제가 아직도 우리 우승을 하고 구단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개인 타이틀 한 명도 없어요.
아,
저희 팀에. 저도 몰랐던 부분이에요.
어? 개인 타이틀 아무도 없어요?
네.
아무도 없다 그러더라고요.
아무도 없어요.
네. 홈런왕, 안타왕, 타율 뭐 아무도 없어요.
와,
근데 저희가 1등인 게 일단은 10개 구단 1등이고 또 전체 관중 동원 1등이라는 거.
와,
그게 진짜 자부심이 저희는. 저는 그날 처음 알았어요.
와.
사실 저는 몰랐거든요.
개인 타이틀이 오 있을만한데?
네. 또 다시 저는 우승이죠. 당연히 그거는 뭐, 예, 물어봐서 뭐해요.
무조건 우승이다. 그 뭐 선수로서 당연히 팀 우승이 최고고. 제가 내년에 어떻게 잘 생각하세요? 내년 목표.
뭐 1등의 목표는 1등.
그러면 이제 개인 타이틀이 없었으니까.
네.
일단은 저는 이렇게 저희 팀이 우승을 하는 게 아직까지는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서 내년에도 그냥 똑같이 이렇게 선배님들이랑 후배님들이랑 같이 우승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자리.
뭐 각자 개인 목표도 있고 뭐 어쨌든 선수로서는 다 우승이 목표고 뭐 다 그렇잖아요.
오태곤 선수님 목표 말씀.
아, 태곤.
그냥 좀 저의 가치를 인정해 주시고 그냥 전 올 한 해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. 좀 이런 감정을 느끼고 싶고 그냥 중간에서 선배 후배 잘 이끌면서 그냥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우승이라는 단어에 이게 제 첫 반지인데 또 한번 느끼고 싶고 그냥 내년에 다시 한번 좀 느끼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뭐 무슨 말 한지 모르겠는데.
아이 뭐. 자, 우리 각자 다 이제 뭐 SSG 우리 랜더스 팬들을 위해서 네, 한 말씀. 아, 제가 팬으로서 제가 먼저 할게요.
네.
예, 먼저 하세요.
진짜 내년에 이 멤버 그대로 봤으면 좋겠고, 내년에 제가 경기장 자주 갈게요. 자주 갈 테니까 그때 나 모른 척하면 안 돼요.
아유.
근데 경기장에서 막 게임 뛰고 있는데 막 아는 척 해달라 그러진 않아요. 아, 그런 건 안 하고.
모른 척하기 쉽지 않은 이.
아니. <laughs> 나 조용히 가서 조용히 앉아서 게임만 딱 보고.
조용히 가서 조용히 하셔도 시끄러워질 거예요.
나 그럼 외야에 있을 거야. 외야에.
외야 있어도 시끄러진다니까요.
외야에서 짐승이 날리는 홈런볼 받을 거고, 우리 추신수 선수 이제 홈런볼 받을 거고, 우리 최지훈 선수 중견수 수비 볼 때 이제 뒤에서 잘해라 할 거야 하고. 내년에 있을 거죠? <laughs> 아무튼 저 팬으로서 그래요. 다 있고 내년에 또 이런 자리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. 자, 이제 한 번씩 한 말씀 해주시죠. 내년에.
아, 근데 저는 정말 최고의 그런 우리 그런 팬분들의 열정과 사랑을 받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고 또 그런 열정과 관심에 저희가 또 충분히 보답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그리고 사실 쉽지 않아요. 누군가를 이름을 부르면서 응원한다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부분이라, 야, 진짜 얼마나 좋아하면 저렇게 할까, 얼마나 그 선수의 팬이고 그 팀의 팬이면 그렇게 할까라는 거를 느꼈을 때 정말 리스펙트하고 이런 마음 정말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, 진짜 좋아요.
그리고 정말 진짜 저는 감사하다고 정말 이야기하고 싶어요.
또 그다음 또 우리 짐승.
강민이 형.
아, 저는 뭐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랜더스가 영원했으면 좋겠어.
내년을 떠나서 항상 저희 선수단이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. 팬분들이 올 시즌 관중 1위잖아요.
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경기 시작하기 전에 사인해서 공 던져주는 거, 신수 형이 먼저 시작해서 프리존에서 사인해주는 거, 팬분들이 먼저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선수들은 항상 고민해요.
그렇지, 그렇지.
정말 팬 서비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정말 와주신 분들한테 어떻게 고맙게 인사를 해야 되는지. 너무 올 시즌 너무 많은 팬들이 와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관중 1위까지 해서 너무 감사하고, 그것 또한 저희들이 뭐 고참, 중고참 얘기해가지고 더 좋은 팬 서비스, 더 야구장을 어떻게 할 건지 고민할 거니까 올 시즌 정말 너무 감사하고 팬분들 1위, 관중 1위에서 너무 감사하고 내년에도 또 이 같은 성적을 내고 할 테니 많은 팬들이 찾아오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 선수들이 더 고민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팬분들한테 더 서비스를 잘할지, 더 어떻게 하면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실지 고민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게 드리겠습니다. 예.
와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약속을 이렇게 했어요. 뭐 더그아웃에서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우리 추신수 선수를 비롯한 우리 김강민 선수, 우리 한국 시리즈 MVP, 그리고 최지훈 선수, 우리 오태곤 선수 이렇게 와주셨는데 <coughs> 오해하지 마세요. 그냥 육즙입니다. 육즙이라서 온 거니까 네가 뭔데 왜 불렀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
진짜 육즙입니다.
제가 뭐 대단한 사람 아닌 거 알아요. 저는 그냥 일반 산골짜기 사는 그냥 이런 사람이에요. 근데 이게 감히 왜 불렀냐? 육즙이들이니까. 자, 우리 막찬 딱 하고 자, 두루가 갈까요?
맞죠.
두루가이, 두루가이.
두루가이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와로이 잠이 자이가 아이고. 예, 저기 나 호동했다.